안녕하세요. 달빛 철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특별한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습관처럼 이 말을 내뱉는 순간 만나는 사람마다 당신을 공손하게 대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비밀. 바로 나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자기 확신에서 시작되는 관계의 지혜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자기 암시를 넘어 당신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고 타인으로부터 진정한 존경과 배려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심지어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까지. 이 모든 관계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오해로 인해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는 종종 타인에게 잘해주고도 오히려 만만하게 여겨지거나 무례한 대우를 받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내 의도와는 다르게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우리의 마음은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을 두려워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이러한 부정적인 경험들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시키고 당신이 어떤 상황에서든 당당하게 존중받을 수 있도록 돕는 귀한 지혜가 될 것입니다. 마치 거울처럼 우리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타인으로부터 공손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을 때 그 믿음은 우리의 언어, 비언어적 행동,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에 스며들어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이러한 내면의 확신은 외부적으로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으로 나타나며 동시에 따뜻하고 너그러운 태도로 이어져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이끄는 매력이 됩니다. 오늘은 이 지혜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만나는 사람마다 공손히 대우받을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달빛 철학의 시선으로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관계의 지혜를 함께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타인으로부터 존중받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지혜로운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외부의 영향을 잘 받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태도와 행동이 달라지고 이는 다시 타인의 반응으로 이어지는 순환 고리를 형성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공손히 대한다는 이 주문은 단순히 입으로 내뱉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되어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고 타인과의 상호작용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주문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변화를 내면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조용히 뿌리를 내리듯이 이 주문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존중받는 존재다라는 단단한 믿음을 심어줄 것입니다. 첫째, 자신을 먼저 공손하게 대하세요. 타인에게 공손한 대우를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공손하게 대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자신을 함부로 여기거나 스스로에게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습관이 있다면 타인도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을 그렇게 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소중한 존재이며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믿음을 확고히 하는 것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거울을 보며 나는 오늘 하루도 나를 사랑하고 소중히 대할 것이다. 나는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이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이러한 자기 긍정의 메시지는 여러분의 하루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줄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갖고 좋아하는 활동에 몰두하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 균형 잡힌 식사, 꾸준한 운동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을 편안하게 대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을 대할 때도 여유와 따뜻함이 자연스럽게 묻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타인도 우리를 귀하게 여기는 법입니다. 이것은 마치 깨끗하게 정돈된 집이 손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이 평화롭고 존중으로 가득할 때 그 에너지는 주변으로 퍼져나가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가장 좋은 친구이자 가장 엄격한 비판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디 자신에게 친절하고 너그러운 친구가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타인으로부터 존중받는 가장 확실하고 기본적인 출발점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둘째, 모든 대화에 진심을 담으세요. 공손함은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것을 넘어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배려에서 우러나옵니다. 작은 커뮤니케이션 기술 하나가 좋은 인상을 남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눈을 맞추며 진심으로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할 때 그 말씀이 쉽지 않으셨겠네요. 또는 오래 기다리셔서 불편하셨죠? 같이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위로를 넘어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공감적 경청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 사람이 내 이야기를 정말 듣고 있구나라고 느끼게 하며 이는 깊은 신뢰를 쌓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관심사를 진심으로 궁금해하고 질문하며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를 통해 상대방이 소중하게 여겨진다고 느끼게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자신을 이해해 주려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 마련입니다. 칭찬과 감사를 아끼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덕분에 일이 수월했어요. 혹은 정말 대단하시네요. 같은 진심 어린 칭찬과 감사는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에 대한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줍니다. 이러한 친절한 대화 기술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자신을 존중하고 배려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이는 다시 상대방이 여러분을 공손히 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치 잘 가꾸어진 정원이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될 것입니다. 진심은 그 어떤 화려한 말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셋째, 명확하고 단호한 경계를 설정하세요. 공손함은 결코 만만함이 아닙니다. 자신을 공손하게 대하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여러분의 친절을 이용하여 무례하게 행동하려 할 때는 단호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방법은 여러분의 가치를 지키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누군가가 함부로 대할 때 그 사람을 강렬하게 쳐다보거나 불필요한 대화를 줄여 감정이 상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고 화를 내기보다 가만히 응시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비언어적인 경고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내면이 단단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상대방의 무례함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감정적인 대응을 줄이고 보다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무례한 언행에 대해 직접적으로 반박하기보다 침묵과 함께 단호한 표정을 유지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행동이 부적절했음을 스스로 인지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논쟁에 휘말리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에너지를 보존하고 감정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사적인 질문이나 무례한 발언을 했을 때 웃음으로 넘어가거나 대화의 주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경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마세요. 당신의 말이나 행동에 감정이 상하는 상황이 반복된다면 이런 대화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혹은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와 같이 분명하게 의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이는 무례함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여러분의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동시에 마음이 동한다면 너그럽고 친절하게 다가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는 여러분이 주도권을 가지고 상황을 판단하고 선택할 때만 유효합니다. 당신의 가치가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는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관계는 상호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당신의 친절을 이용하고 당신의 인내심을 당연하게 여긴다면 그 관계는 이미 불균형하고 왜곡된 것입니다. 당신의 행동이 상대방에게 내가 잘못해도 너는 결국 나를 용서할 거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된다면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기회조차 얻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의 가치를 지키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불합리한 관계 속에서 당신의 빛을 잃지 마세요. 명확한 경계는 여러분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될 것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고 타인에게도 자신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매우 중요한 행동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넷째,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자신을 발전시키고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존경을 받게 됩니다. 지식과 경험이 쌓일수록 여러분의 내면은 더욱 단단해지고 자신감은 커져갈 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성장은 외부적으로는 여유롭고 지혜로운 모습으로 드러나며 이는 타인이 여러분을 공손히 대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독서를 통해 지식을 넓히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폭을 넓혀가세요. 이러한 자기 개발은 여러분의 시야를 넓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성을 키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통해 자신만의 세계를 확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자기 투자는 여러분을 더욱 풍요로운 사람으로 만들고 대화의 폭을 넓혀주어 사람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또한 자신을 객관적으로 돌아보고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CS 교육이나 서비스 교육에서 롤플레잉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연습을 하는 것처럼 스스로의 대화 방식이나 태도를 점검하고 개선을 찾아 적용해 보세요. 이러한 지속적인 노력과 성장은 여러분을 더욱 매력적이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끊임없이 물을 흡수하며 성장하는 나무처럼 여러분의 지식과 지혜도 끝없이 자라나 여러분을 더욱 풍성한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기 성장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모습은 그 어떤 말보다도 강력하게 당신의 가치를 증명할 것입니다. 다섯째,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다루고 표현하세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두려워하거나 미숙하다고 생각하는 감정들을 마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감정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감정에 휘둘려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불쾌한 감정이 들 때는 그것을 무조건 억누르기보다는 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감정을 느낍니다 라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말하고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건설적인 방식으로 해소할 방법을 찾으세요. 운동, 글쓰기, 명상, 혹은 신뢰하는 사람과의 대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감정을 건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잘 조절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여러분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고 외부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힘이 됩니다. 또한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노력과 동시에 자신의 감정도 존중받아야 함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소통할 때 여러분은 더욱 성숙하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비춰질 것입니다. 진심으로 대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진정성을 전달하며 이는 공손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소중하며 그것을 건강하게 다루는 것은 여러분 자신을 존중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가 곧 여러분의 힘이 됩니다.
이 평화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공손히 대한다는 주문을 습관처럼 되뇌이세요. 이 주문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신념을 강화하고 행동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자기 암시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잠자리에 들기 전 혹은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내어 이 주문을 반복하세요. 이 주문을 외울 때마다 여러분은 나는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이다라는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여러분의 태도와 행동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표정, 말투, 몸짓 하나하나에서 자신감과 존중받을 만한 가치가 묻어나게 되고 이는 곧 타인에게 전달되어 그들이 여러분을 공손히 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은 심리적인 롤플레잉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으로 스스로를 상상하고 그 역할을 실제처럼 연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모습이 여러분의 실제가 될 것입니다. 이 주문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존중받는 사람이다라는 강력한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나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것은 단 한 가지, 바로 여러분의 꾸준함입니다. 매일매일 이 주문을 통해 자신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습관을 들인다면 여러분은 어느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모든 인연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 인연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우받는지는 우리 스스로에게 달려 있습니다. 습관처럼 이 말을 내뱉는 순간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공손히 대한다는 이 주문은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강력한 마법의 주문입니다. 자신을 공손하게 대하고 모든 대화에 진심을 담으며 명확하고 단호한 경계를 설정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다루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여러분을 존경받고 사랑받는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소중한 존재이며 존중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타인의 그림자에 가려져 당신의 빛을 잃지 마세요. 당신의 행복을 위한 여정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용기와 큰 깨달음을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달빛철학 영상에서도 당신의 삶에 힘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